자, 11번 가겠습니다. 크기와 모양이 모두 같은 5장의 카드 A, B, C, D, E 중 중복을 사용하여 한 개씩 넣는데 5장의 카드가 다음 조건을 만족한대요. 자, 5장의 카드가 있으니까 넣는 곳이 5군데 이렇게 둘, 셋, 넷, 5군데 있는데 양 끝에는 같은 문자가 적혀 있는 거. 그래서 A, B, C, D, E니까 자, 양 끝에 같은 문자 내가 A, A를 넣을 수 있잖아. 그지? 자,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 같은 문자가 적힌 건 세 개 이상이 그러면 연속하지만 않으면 문자가 A를 더 써도 된다는 말이지. 일단 A가 양 끝만 올 때는 한번 봅시다. 양 끝만 같은 게 올 때는 여기는 그러면 몇 가지가 되겠니? 여기. 자, 여기는 뭐가 오니? 여기 AA가 있으니까 같은 문자가 세 번 연속 되면 안 된댔지. 일단 A를 빼고 A가 두 개만 왔을 때니까 B, C, D, E 중에서 오면 된잖아. 그럼 요 네 가지. 여기도 B, C, D, E 중에서 네 가지. 여기도 B, C, D, E 중에서 네 가지. 자, 근데 이 중에는 여기에서는 뭐가 있냐면 이런 게 있어요. 여기에서 뭐 B, B, B 이런 거 없겠지. C, C, C 이런 것도 있겠지. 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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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E, E, E 이렇게 네 가지가 같은 게 연속으로 세 번 오는 경우는 안 된다 했는데 이 내가 여기가 B, B, B 오는 경우는 안 되고 C, C, C도 안 되고, 그지? 자, 그래서 여기에서 뭘 빼야 되는, 네 개를 빼야 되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4의 4제곱 64에서 4를 빼니까 얼마다? 60가지다. 이렇게 되는 겁니다. 여기는 60가지고요. 아셨죠? 자, 그 다음에 여기 또 뭐냐면 60가지고 여기에 그 결정되는 게 몇 가지? A도 들어갈 수 있고 B, C, D, E까지 다섯 가지가 들어갈 수 있잖아. 그지? 양 끝에 서는 거 다섯 가지. 그렇게 해서 총 어떻게 되노? 그러니까 5 곱하기 양 끝에 쓸 수 있는 문자 결정하는 거 다섯 가지. 중간에 쓰는 문자 세 개, 네 개씩 쓰고 그 다음에 네 개 다, 세 개가 연속되는 거 네 가지를 빼면은 5 곱하기 60이 돼서 그래서 300가지가 되는 겁니다. 이렇게. 자, 그 다음에 또 어떻게 했냐면 이렇게 세울 수 있지. A. 그 다음에 여기 B고 얘가 A, A가 3개인 경우 이렇게 A 이렇게 세울 수도 있겠지. 그지요? 그러면 여기는 몇 가지 들어가노 하니까 여기는 자, 여기 문자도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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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는 것도 다섯 개의 문자가 있겠지. 다섯 개 문자. 왜? A 세울 수도 있고 B, C, D, E까지. 맞나? B, B, B 이렇게 세워도 되는 거잖아. 그럼 여기는 B, C, D, E 중에서 몇 가지? 여기는 A만 빼니까 네 가지. 여기도 네 가지 이렇게 되겠지. 그죠? 자, 그러면 위에 A, A, A 자리에 들어가는 거 다섯 가지라 여긴 4, 4, 16 이렇게 되겠지. 그럼 5, 6, 30에 80까지 이렇게 되는 겁니까? 그죠?
자, 그 다음에 또 어떻게 올 수 있냐면 이렇게 오는 경우도 있겠지. 얘가 A가 되고 여기에 A가 되고 여기 비어 있고 여기 비어 있고 여기 A. 왜냐하면 양 끝에는 무조건 이렇게 와야 된대. 그치? 자, 이 경우에도 요거 내리는 거 몇 가지? 다섯 가지. 이거 다섯 가지랑 여기 위에 다섯 가지랑 여기는 또 몇 가지? 네 가지, 네 가지 이렇게 오겠지. 그지? 그래서 16 하면 얘도 80이다. 그지? 또 하나는 어떻게? A가 있고 이쪽에 A가 있고, 중간에 있으니까 요쪽에 A가 오는 경우도 있겠지. 그지? 자, 이렇게 하는 경우 여기 다섯 가지고, 다섯 가지가 뭐냐고요? 여기에 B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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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, C, C 이렇게 들어갈 수 있다고. 이 문자가 A 말고 다른 문자가 들어갈 수도 있잖아. 그게 다섯 가지고. 그 다음에 여기 들어간 거 네 가지, 여기 네 가지. 얘는 연속으로 세 개가 문자가 겹치는 게 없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얘도 16가지, 4 곱하기 4니까 16가지잖아. 자, 그래서 하면 80가지 이렇게 되겠지. 그죠? 자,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그러면 80, 80, 80 이렇게 되고, 자, 그 다음에 네 군데가 있는 게 있어요. 네 군데가 잘 하면 이렇게 가운데만 이렇게 빠지고 A, A 양 끝에 A, A 오고 A, A 이렇게 오는 경우가 있단 말이다. 그래서 이렇게 네 군데 쓰는 거 또 다섯 가지고, 다섯 가지, 요 중간에 오는 게 뭐고 B, C, D, E 네 가지가 있잖아. 그치? 그래서 5, 4 얘는 20, 20가지가 되는 겁니다. 알겠죠? 그럼 100, 얘가 160, 얘가 100이니까 260하고 300하고 더하는 거지. 그지? 그래서 토탈하면 300하고 260이니까 다 더하면 560이 답이 됩니다. 조금 어려웠습니다. 그죠? 자, 그래서 얘도 조금 잘 기억을 해 놓기 바랍니다. 아셨죠?